숨겨왔던 우라늄 농축시설을 왜 지금 공개했는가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공개가 다가오는 미국 대선에 영향을 미치고 향후 미국과의 협상에서 자신의 위치를 높이려는 의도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미국 부통령 해리스와 전 대통령 트럼프의 북한 문제에 대한 입장은 뚜렷이 대비됩니다. 저는 김정은과 같은 북대자들의 비위를 맞추지 않을 것입니다. 알다시피 핵무기를 많이 보유한 사람, 김정은과 잘 지내는 것은 바람직한 일입니다. 따라서 이번 공개는 미국 대선을 겨냥한 다각적인 압박 카드로 분석됩니다. 북한은 고농축 우라늄의 대량 생산 능력을 공개함으로써 자국의 핵 보유국 지위를 확립하고 향후 미국과의 관계에서 전략적 우위를 차지하려는 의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은 바이든 정부의 대북 압박 정책이 효과가 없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럼프가 바이든과 해리스의 북한 정책 실패를 부각시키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동시에 이번 공개는 트럼프에게 2019년 하노이 정상회담의 실패를 반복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노이 회담이 우라늄 농축시설 폐기에 대한 논의가 결렬되면서 실패로 끝났기 때문입니다. 북한이 미국 대선에 영향을 미치려는 의도를 분명히 드러낸 만큼 남은 기간 동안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등으로 압박을 강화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